참으로 존귀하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새 날을 허락하여 주십니다. 복음의 정서라고 이야기하는 로마서를 묵상합니다. 그 황제 숭배가 극심하였던 로마의 초기 기독교인들이 하나님을 붙들고 살아갔던 그 말씀을 묵상하면서 오늘도 우리 세상 가운데서 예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십시오. 존귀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로마서 1장 8절에서부터 17절입니다. 먼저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희 모든 사람에 관하여 내 하나님께 감사함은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됨이로다. 내가 그의 아들의 복음 안에서 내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 되시거니와 항상 내 기도에 쉬지 않고 너희를 말하며 어떻게 하든지 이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너희에게로 나아갈 좋은 길 얻기를 구하노라. 내가 너희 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어떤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누어 주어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곧 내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와 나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피차 안위함을 얻으려 함이라. 형제들아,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한 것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내가 너희 중에서도 다른 이방인 중에서와 같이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로되 지금까지 길이 막혀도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라. 그러므로 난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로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라고 하는 로마서 1장 17절의 아주 유명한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은 로마 성도들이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된 것을 감사했습니다. 당시 로마는 권력투쟁, 쾌락, 황제 숭배 등으로 전 세계에서 가장 타락한 곳이었는데 거기서 놀랍게도 예수 믿는 사람들이 증가할 뿐만 아니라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8절에 내 하나님께 감사함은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도 바울은 그들을 너무 보고 싶어 했습니다. 보고 싶은 이유를 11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너희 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어떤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누어 주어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 함이니. 여기서 신령한 어떤 은사는 바로 믿음이었습니다.
로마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 믿고 너무 좋기는 했는데 그 뿌리가 믿음에 있는가 고민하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전체를 꿰뚫고 있는 복음의 정수인 믿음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싶었습니다. 오늘 교회가 무너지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믿음의 뿌리를 내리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말씀과 복음의 기초 위에 다시 서야 합니다. 바울은 그것을 전하기 위해서 로마에 가기를 여러 번 간절히 기도했는데 이루지 못했습니다. 결국 로마로 갈 때는 죄수가 되어서 로마에 가게 되었죠. 그것도 사도 바울에게는 기도 응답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십니다. 어떠한 방법으로든지 하나님은 응답하십니다. 어쩔 때는 yes로, 어쩔 때는 no로, 어쩔 때는 기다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을 14절에 헬라인이나 야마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라고 고백을 합니다. 은혜의 빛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는 죄인 중에 괴수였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말할 수 없는 은혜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 은혜 앞에 사도 바울이 고백하는 것은 나는 큰 빚을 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빚진 마음이 있어야 사도 바울처럼 어떤 사람에게든지 우리가 다가갈 수 있지요. 나는 빚지지 않은 사람이다, 나는 당연히 은혜 받을 만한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면 다른 사람을 폄하하게 됩니다. 이 빚진 마음이 있을 때 사도 바울은 마게도니아 사람이 나타나 와서 우리를 도우라고 하는 환상 앞에 그는 그리스로 넘어가게 됩니다. 빚진 자의 심정을 가진 사람은 교만하지 않고 사람들을 섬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빚진 자의 마음은 고난 속에서도 빛이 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16절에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한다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복음은 단순한 가르침이 아니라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의 철학, 지식, 권세가 줄 수 없는 능력이 복음 안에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납니다. 인간의 행위나 공로가 아닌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고 하는 말씀처럼 처음부터 끝까지 믿음으로만 구원을 얻습니다. 루터가 이 말씀을 깨달았을 때 종교개혁이 일어났습니다. 면죄부.
지옥에 떨어져 있는 사람도 교회에다가 헌금을 하면 죄가 면제되어진다. 당신의 헌금이 이 헌금함에 떨어지는 딸라당 하는 소리가 들리는 순간 지옥에 있는 당신의 부모님들이 천국으로 올라간다라고 하는 이 말도 안 되는 것으로 교회가 부를 축적하고 있을 때, 아니, 오직 구원은 오직 믿음으로 이루어진다라고 선포했던 것입니다. 로마서는 이 진리, 믿음으로 말미암은 구원을 선포하고 있는데 이것이 구원의 정수이지요. 바울은 오늘 본문의 감사의 기도, 그리고 빚진 자의 심정, 그리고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삶을 고백하였습니다. 오늘도 우리 똑같은 마음으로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첫째, 받은 은혜를 기억하면서 감사하며 삽시다. 둘째, 빚진 자의 마음으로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주의 은혜로 다가가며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삽시다. 셋째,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삶. 내가 예수님의 자녀인 것을 이 세상에 드러내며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직 복음의 능력을 붙잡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으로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로마서 말씀을 통해 복음의 은혜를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저희가 받은 구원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가 때때로 복음을 부끄러워하거나 이기심 때문에 전하지 못한 것을 회개합니다. 바울이 빚진 자의 마음으로 복음을 전하였던 것처럼 저희도 은혜에 감사하며 담대히 복음을 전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어떤 것보다 복음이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습니다. 저희가 삶을 통해서 복음이 나타나게 하시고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넉넉하게 보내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감화 감동 역사 충만 교통하심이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삶, 복음의 빚진 자로 살아가는 삶을 다짐하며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겠습니다. 다짐하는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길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